운명인가 시시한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많이 저희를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어, 준비한 몇 가지 동작들이 있는데요. 그때 만두만두를 함께 하시면서 또 가능하신 분들은 손도 해주시면서 저희를 <laughs> 이쁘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한 부탁일 수도 있지만
아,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어, 만두 만두 할 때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쪽 손으로 만두 만두 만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흔들어를 할 거예요. 그때는 마찬가지로 한쪽 손으로 이렇게 다 같이 흔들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해주세요. 꼭 이 층도요.
네. <laughs> 자, 그럼 준비됐죠?
예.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군만두 콜롬비아 팀스 No Italian ravioli.
완떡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만두 만두 꼭 해주세요. 일, 이 층 전부 다요. 흔들어 한번 꼭 흔들어 주세요.
준비됐죠?
자, 부탁드려요.
오, 육, 칠, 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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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일, 이 층 흔들어요. 반짝반짝 흔들어. 흔들어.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붐 좋다. 자, 이번 주 아주 힘내세요. 오 mio Dio를 들으면서 석진이 석진이 최석진이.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몸 좋다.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치치
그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니야. 이렇게 옷이 셔츠가 걱정하지 마.
진짜지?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 그렇게 크나큰 박수 너무 감사해요. 아, 밀리치면 건강이 좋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밀리치 전부 다 감사하고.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화요일 이번 주 한 주의 시작이잖아요. 월요일이지? 월요일이 시작이지. 하지만 우리 공연 이제 보시는 분들과 공연을 하는 쪽 사람들은 이제 화요일이 오늘 아니 이번 주에 이제 시작이니까 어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맞아요.
벌써 반이 갔어요. 한 주에 반이 이렇게 갔는데 한 주 동안 여러분들께서 아 여러분들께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긴 아직 있을 거고요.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요. 코로나가 요즘 또 많이 이렇게 유난인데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만.
건강 꼭 유의 잘하세요. 오! 너 어떻게 그걸 근데 점프도 있지. 수고하세요. 건강하세요.